오늘 이제 저희 사돈이 이제 인공관절 왼쪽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픈데 둘 다 수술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면은 어떤 걸 먼저 하는 게 그나마 조금 더 환자한테 유리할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이거는 저희들도 고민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뭐 허리만 아파서, 어떤 분은 무릎만 아파서 이렇게 오는 분들도 있고요. 환자분들이 이제 지방에서 오세요. 뭐 이렇게 소개를 받고 온다든지 또 지인을 통해서 이렇게 연락해서 오는데, 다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파요. 이제 큰 맘 먹고 뭐 이렇게 서울이나 이런 경기 지역에 이렇게 오시게 되면, 아, 그동안 아팠던 것들을 싹 치료하고 갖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똑같아요. 그래서 온 김에 다 치료를 좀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무릎도 안 좋고 뭐 허리도 안 좋아요. 그랬을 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저희들도 뭐, 저는 이제 신경외과 의사니까 정형외과 의사랑 이제 협진을 통하고 상의도 하고 하는데, 그래서 그간 저희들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나눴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뭐 저희가 척추의사에서도 그렇지만 정형외과 관절 수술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척추 수술을 한 경우도 있고, 척추를 먼저 하고 관절을 한 경우가 있는데, 물론 수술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저는 약간 이게 이 척추는 이제 기둥이죠. 기둥. 큰 기둥, 뿌리 같은 거여서 저는 그걸 먼저 좀 치료를 한 다음에, 뭐 그렇다고 뭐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는 건 아니겠지만 그걸 치료한 다음에 우리가 무릎이나 어깨는 이제 사지죠. 사지라고 하죠. 이제 팔다리, 어떤 나뭇가지 같은 거니까 그 후에 이제 관절을 치료하는 게, 환자분이 그 재활을 할 때, 재활을 한다고 하면 거기서 환자가 걸어가고 뭐 하고 운동하고 그런 치료를 받을 때 조금 수월한 것 같아요. 예. 근데 관절을 수술하고 그 다음에 척추를 치료하면 이게 관절도 회복이 좀 더딘데 무릎도 아프고 잘 못 드는데 허리까지 하니까 환자가 고통을 좀 더 많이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병의 진행 상태라든지 수술을 어떤 수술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먼저 기둥이 되는 것들을 먼저 치료하고 이런 가지를 치료하는 게 좀 더 낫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그런 방식으로 저는 약간 바꿨습니다.